오늘부터 시월 마지막 주까지는 나의 마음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성경을 살펴볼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기소개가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을 만드시고 누구보다도 사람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각 사람을 헤아리시면서 그들의 삶에 찾아가시는 장면으로 가득합니다. 다양한 인물들과 함께 만나고 동행하시며 그들의 삶에 찾아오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는데, 그 마음은 그 사람들의 마음을 잘 아시고 헤아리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의 마음도 잘 아시고 헤아리실 것이다 라는 믿음입니다. 칠월 사일 화요일 날 저에게 있었던 일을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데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 주일까지 제가 섬기고 있는 성인 일목장 국내 아웃리치를 잘 마치고 이제 안식월이 시작된 그 즈음이었습니다. 하루 푹 쉬고요. 칠월 사일 화요일 날 저를 평소에 많이 아끼고 또 사랑해준 한 형제님을 만나기 위해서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밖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하철을 타고 약속 장소로 갔습니다. 역에 도착해서 교통카드로 이제 체크하고 나가면서 그 형제님한테 제가 도착했다라고 연락을 하려는 그 순간 지하철역 로비 한가운데서 비명소리가 들렸습니다. 건장하고 힘세 보이는 한 남자가 어떤 젊은 여자의 머리카락을 움켜쥐고 바닥에 내팽개쳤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마침 제 손에 핸드폰이 들려 있었기 때문에 곧바로 저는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 역이고 위치가 어디인지 이정표를 확인하면서 곧바로 신고를 했고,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전화기 너머로 제 전화를 받고 있는 경찰에게 들렸기 때문에 곧바로 출발하겠다라고 말하면서 통화가 빨리 끊어졌습니다. 폭행이 계속됐습니다. 사람들은 계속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 모습을 보자마자 그 남자에게 제가 걸어갔습니다. 뛰어가고 싶었는데 너무 무서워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망설여졌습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자리에 내가 평소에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는 우리 넥스트림 공동체 형제들이 몇 명 같이 있었으면 아, 솔직히 안 무서웠을 텐데. 물론 제가 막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야, 니들만 가 막 이런 건 아니고 같이 가자 하면 됐을 텐데 나한테 아무도 없었어요. 그냥 혼자 있었습니다.
아, 그러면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나 큰일 났다. 지금 나 혼자인데 라는 생각과 함께 올해 제가 유독 자주 아파서 제 체력이나 힘도 못 믿어왔습니다. 그래서 더 무서웠습니다. 그렇게 망설이면서 걸어가는데 생각보다 제 보폭이 넓어서 너무 빨리 그 사람 앞에 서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 사람의 팔을 움켜쥐면서 입이 떨어지지 않는데도 억지로 입을 벌려서 제가 말했습니다. 때리지 마세요. 그렇게 무서워하면서 그 사람의 팔을 잡고 있을 때 갑자기 다른 곳에서 두 명의 남자들이 더 왔고 함께 뜯어 말리면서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이제는 비명소리가 아니라 그 사람이 들어야 될 메시지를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 여자 빨리 놔주라고, 더 이상 사람 때리지 말라고. 그 자리를 사람들이 둘러싸면서 그렇게 실랑이를 벌이던 중 제 예상보다 너무나도 빨리 네 명의 경찰관이 와서 폭행하고 있었던 그 사람의 수갑을 채우고 데려갔습니다. 진짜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를 알게 됐는데, 첫째, 제가 너무나도 겁이 많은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저 진짜 달려가고 싶었거든요. 내가 섬기는 청년이 생각났기 때문에 나 빨리 가서 그 사람 한 대라도 덜 맞게 하고 싶었는데 겁이 나가지고 걸어가는 나를 보면서 나는 왜 이렇게 겁이 많은가, 제 자신한테 너무너무 실망했습니다. 또 하나, 그 일이 있은 직후 제 마음에 들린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통해서 내가 믿고 나에게 맡겨주신 성도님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다시금 알게 됐습니다. 하나님이 제 마음 가운데 이런 마음을 주셨어요. 상호야, 너 무서웠지? 어, 하나님은 그렇게 제 마음을 잘 아시는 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와 만나기로 하는 형제님이 환하게 웃으면서, 제가 그 형제님한테 지하철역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제가 약간 이렇게 구멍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laughs> 장마철인데 그거 뻔히 알면서도 제가 우산을 놔두고 온 거예요. 제가 우산을 놔두고 왔기 때문에 그 형제님이 우산 씌워주려고 그 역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를 식당으로 데려가지고 밥을 먹고 차를 마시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고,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가 만났기 때문에 우정을 지속해 올 수 있었다라는 감사함을 나눴고, 그리고 제가 차를 안 가져왔다고 하니까 그 형제님이 저를 집 앞까지 태워주었습니다. 그 형제님과의 만남은 놀란 제 마음을 진정시켜주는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 일 후로 어떤 사람들은 마음의 감동이라고 표현하는데, 저는 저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싶어요.
그 일 이후로 하나님께서 저에게 줄곧 들려주시는 마음에서부터 일어나는 세미한 음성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상호야, 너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너랑 함께 있어 라는 것이 하나님이 저에게 줄곧 들려주시는 세미한 음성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대한민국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도 불안에 떨고 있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불안에 떨고 있는 우리 사회에 하나님의 평화와 평안이 임하도록 성도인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여전히 불안해합니다. 함께 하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기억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하나님을 붙잡는 손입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실제하는 이 손, 즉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기억이라는 이 손을 통해서 우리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붙잡을 수 있을 것이고, 그 일을 통하여서 불안해하는 우리 내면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마음이 불러 일으켜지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평화와 평안이 우리들의 내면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에게 약속하시면서 찾아오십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인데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한 절씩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고 그 다음은 우리 성도님들이 그렇게 한 절씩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나라와 네 친척과 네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거라. 이 절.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을 내가 저주하겠다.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를 통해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이 약속은 모든 불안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하나님의 평화와 평안입니다. 왜냐하면 끝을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약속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복을 쫓는 인생으로 살아갑니다. 행복이라고도 말할 수 있는 이 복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기도 하고, 또는 자신에게는 이 행복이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단정지으며 좌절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불확실성입니다. 나에게 어떤 끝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끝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아, 너의 인생의 끝은 내가 너를 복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너는 복이 될 거야. 너는 행복이 될 거야. 그리고 그 끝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또 하나의 약속을 하나님이 주시는데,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줄 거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 너에게 악을 행하고 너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하는 사람들 내가 심판할 거야. 이 약속은 이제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인생 여정에 언제나 함께 하시겠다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아브라함이라는 이 인물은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주셨던 약속과는 다른 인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불안을 극복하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두렵고 불안한 상황이 찾아올 때면 거짓으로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비겁함과 비굴함을 피난처로 삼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불안한 앞에서 보여주는 아브라함의 무력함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부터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뭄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내를 데리고 이집트로 갑니다. 자, 곧 있으면 이제 이집트 영토 땅으로 가는 건데, 바로 그 직전에 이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아내에게 기가 막힌 얘기를 합니다. 당신은 매우 아름답기 때문에 내가 당신의 남편이라는 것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 사람들이 나를 죽일 수도 있어. 그러니 이제부터 당신은 내 여동생이요. 그러면 내가 당신 덕분에 살 수 있을 것이요. 오늘날로 말하면 맘카페에 올라오면 진짜 테러 당하는 남편의 행동인 거죠. 최악의 남편의 행동과 말을 아브라함은 서슴지 않습니다. 왜냐? 불안 앞에 이 인물은 무력했기 때문입니다. 복이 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보여주는 모습은 무엇이냐면 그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하나님의 약속과는 거리가 멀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던 하나님은 달랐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한 약속과 같은 분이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 말씀, 이 본문을 우리 성도님들이 읽어주시겠어요? 창세기 십이 장 십칠 절입니다. 시작. 아멘. 아브라함이 불안해하는 것처럼 그의 아내 사래를 자신의 아내로 결국 맞았던 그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 이유는 십칠 절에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 때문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내용까지 포함해서 보자면 근원적인 이유는 이것이었습니다. 너에게 복을 주는 사람에게 내가 복을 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 너에게 악을 행하고 너에게 위해를 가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내가 심판할 거야 라는 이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하나님이 그대로 이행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이 주신 약속과 거리가 먼 인생을 우리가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약속과 동일한 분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이 기독교가 말하고 있는 값없이 주어진 선물이라는 뜻의 은혜입니다. 이 일을 경험하고 난 뒤에 아브라함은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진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워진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선택과 결정 앞에서 조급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선권을 갖기 위해서 좋았던 관계를 쉽게 저버리는 어리석음도 피해갈 줄 아는 여유도 갖게 됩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그러했습니다. 무엇을 선택하든 자신에게 복을 주시는 존재가 자신이 판단하기에 이로운 선택과 결정이 아닌 자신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제 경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역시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교훈이 담겨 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선택하고 결정하는 과감함이 아니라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한결같으심이다라는 것이 이 아브라함 이야기 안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에게 롯이라는 조카는 포기할 수 없는 어떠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 싹 다 포기하고 내가 말하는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 다 포기했어요. 근데 딱 하나는 붙들고 있었어요. 그게 바로 조카 롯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조카 롯과 함께 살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살지를 선택해야 하는 그 순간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이렇게 말하는데요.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성도가 선택과 결정 앞에서 할 수 있는 담대한 고백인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삼 장 구 절입니다. 시작. 모든 땅이 내 앞에 있으니 우리 서로 떨어져 살자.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나는 왼쪽으로 가겠다. 아멘. 우선권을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선뜻 내어줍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한 말 속에 불안이라는 감정의 요동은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네가 왼쪽으로 가면 내가 오른쪽으로 갈게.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으로 갈게. 그렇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점점 더 복을 쫓는 인생이 아니라 복으로서 존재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어 갔습니다.
아브라함이 변화된 이유는 한 가지였습니다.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 자신의 삶에 개입하시는 것을 경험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에 못 미치는 인생을 하나님의 약속에 부합하는 인생으로 만들어 가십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당신의 그 인격적인 말씀을 통해서 인생을 재창조해 나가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죄와 타락으로 인해서 땅에 가시와 엉겅퀴가 났던 것처럼 아브라함의 인생에도 그리고 우리 인생에도 또다시 불안이 찾아오곤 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떤 불안이 찾아오느냐? 이전보다 더 큰 불안이 찾아옵니다. 그것이 바로 창세기 십사 장에 기록되어 있는 사건이었는데, 자신을 떠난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다른 나라의 군사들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물론 이겼어요. 그런데 어찌 됐든 이제 아브라함은 적지 않은 사람들과 원수지간이 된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어느 정도의 사병을 거느린 그런 세력을 갖춘 사람이 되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정할 수 없는 아브라함의 현실은 무엇이었는가? 그가 살아가고 있는 곳에서 그는 어디까지나 이방인이었고 나그네일 뿐이었습니다. 이겼지만 불안해할 수밖에 없는 그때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아브라함에게 찾아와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약속을 붙들 수 있는 또 하나의 믿음의 언어를 선물로 주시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일 절 말씀, 우리 성도님들이 읽어주시겠어요? 창세기 십오 장 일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오늘 설교 다 잊으셔도 괜찮은데 이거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방패가 되어 주시겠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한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 거야. 누구도 뚫을 수 없는 방패이고 아무리 오랫동안 공격이 지속된다 할지라도 결코 네 앞에서 내려가는 법이 없는 그 방패가 되어줄 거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 살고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왜 아브라함이라는 이 한 사람의 인생의 이야기를 읽고 있을까요? 구약 성경 전체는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이라는 다른 나라 또는 다른 민족의 역사라고 치부해버릴 수도 있는데, 어째서 우리는 이 책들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살아갈 의미와 힘을 얻고 있습니까? 지금까지 제가 설교하면서 그리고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면서 수도 없이 읽어왔고 앞으로도 읽어갈 이 하나의 말씀 안에 담긴 주님의 약속 때문인데요. 우리는 그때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약속을 지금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으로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는데 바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여러분은 그리스도에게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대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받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눈을 한번 감아보시겠어요? 불안해하는 우리 마음을 잘 아시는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그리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도 불안해하는 당신의 사람들인 여러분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두 말씀도 제가 읽어드릴게요. 눈을 감지만 전 인격을 예수 앞에 주목하면서 들어주시겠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남긴다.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마라. 이번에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신 임마누엘 예수, 불안해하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의 성찬 테이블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성찬 예식을 진행하기 전에 여러분 모두를 복음의 은혜의 초대로 오시라고 초청하고 싶은데요. 성찬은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참여하는 예수님이 만드신 예식입니다. 성찬의 빵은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고, 성찬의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과 피는 예수님의 전부이시고요, 우리에게 주시는 그분의 생명을 뜻합니다.
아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신다면 이 영접 기도에 아멘으로 반응해 주시길 바라고요. 이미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수님과 동행하고 계신 성도님들이라 할지라도 복음은 믿는 자건 믿지 않는 자건 모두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회복의 말씀이니까 이 영접 기도에 함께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나의 죄와 허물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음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나는 나의 죄와 허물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무력합니다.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하고 유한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나에게 죽음이 더 이상 끝이 아닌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하나의 과정으로 바뀌었음을 고백하고 인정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나의 힘이 아닌 예수님의 도우심으로 나의 각오와 의지가 아닌 예수님을 향한 신뢰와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겸손한 믿음과 기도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불안해 하는 나에게 성찬을 통해 세상이 줄 수 없는 당신의 평안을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